야, 너 어제 내 옷 입었지? 이 옷에서 나는 냄새 딱 네 냄새야.
나 안 입었거든?
향기로운 바디로션 힐링버드 체리블라썸.
응? 꽃향기가 좋네.
선배, 좋아해요.
좋아한다고? 아, 좋아라고? <laughs> 그럼 이 향기는 뭐지?
향기로운 바디로션 힐링버드 체리블라썸.
음, 향 좋다? 너 향수 뿌렸어?
아니, 왜?
그러지 말고 엄마도 좀 써보자.
비밀이야.
에이, 같이 좀 쓰자.
향기로운 바디로션 힐링버드 체리블라썸. 어제 너무 과음했나? 술 냄새 어떡하지?
야, 어제 나가고 더 마셨어? 근데 이 향수 어디 거야?
향기로운 바디로션 힐링버드 체리블라썸.